동녘글밭 이월 십일일 목요일 까치 설날에 띄우는 편지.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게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도 내가 신어요. 이것은 윤극영이 천구백이십사 년 작사 작곡한 설날이란 노랫말입니다. 어릴 때 설을 앞두고 세뱃돈을 받을 즐거움에 부풀어 흥얼거리던 노래이지요. 윤극영은 천구백삼 년에 나서 천구백팔십팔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 노래 말고도 너무나 잘 알려진 반달이라는 동요도 있죠. 오늘은 이 까치 설날에 대한 이야기만을 해볼 참입니다. 어쩌다 설 하루 전날인 오늘을 까치 설날이라고 했을까요? 이 까치 설날에 대한 유래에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전해집니다. 그 중에서 딱 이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쉽지 않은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제 생각을 꺼냅니다. 우리의 민속은 까치가 울면 다음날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온다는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내일이면 멀리 떨어져 있던 친척들과 동무들을 만날 기쁨에 설레임이 가득한 오늘이지요. 그래서 자연스레 오늘을 까치가 우는 날로, 그러니까 까치 설날로 굳어진 것으로 여겨집니다. 나아가 까치무늬와 비슷한 색동저고리를 준비하고 설날에 즐겨 입었으니까요. 이렇게 우리들의 추억을 아름답게 만들어준 이 설날이란 동요에는 슬픔도 배어 있습니다. 그 슬픔은 이 노래를 만든 윤극영의 삶에서 나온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이 노래를 만들 때는 아니지만 그 후에 윤극영은 자신의 영달을 위하여 결의를 배반합니다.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사실관계를 이해하기 위하여 잠시 조정래의 만주벌 기행 중의 한 토막을 가져옵니다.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이 작곡가이며 아동문학가인 윤극영 씨의 집이었다. 그가 살았던 집은 없어지고 칠백 평이었다는 집터에는 스무 채가 넘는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서 있었다. 그가 어째서 칠백 평이나 되는 넓은 집터를 가지고 살게 되었는지는 세 번째 집을 찾아가서야 알았다. 세 번째 집도 윤극영 씨가 살았던 곳인데 그 집터는 백여 평이라고 했다. 사연은 즉 광명 여자 고등학교의 음악 선생이었던 윤극영 씨는 백여 평의 집터에서 살다가 천구백사십 년에 간도 협화회 회장으로 친일운동을 시작하면서 정원이 호화로운 칠백여 평의 집터로 옮겨가게 된 것이다.
협화회란 조선인을 상대로 일본 식민지 정책을 선전하고 고무하던 단체였다. 그 두 집은 한 예술인이 어떤 대가를 받고 역사적 배반을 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었다. 이것은 태백산맥의 작가 조정래를 통하여 알아본 윤극영의 삶의 한 토막이기도 합니다. 변절하지 않을 수 없었던 불가피한 상황에서의 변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득권을 더 누리기 위한 변절이란데 우리들의 슬픔이 켜켜이 쌓이는 점이죠. 따라서 뜻을 굽히지 않고 올곧게 살아낸 사람들의 삶은 마땅히 높게 평가되어야 할 테지요. 이름을 날리기에, 날리는 일에 기를 쓰지 않으면서 묵묵히 살아가는 삶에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까치, 까치 설날인 오늘에 띄우는 편지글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